눈길을 끄는 깔끔한 디자인의 2in1 노트북, 최신 루나레이크 CPU 탑재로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한 HP 옴니북을 눈여겨보신 분들 지금이 찬스! 무려 19% 세일이 떴습니다. 옴니북 성능이 좋은 건 모두 아시니 스펙 설명은 나중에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15만 2,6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폰 할인을 20만원 하고 있으며 카드 할인도 21만 4,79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을 다 받으시면 무려 173만 7,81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15만 2,600원짜리 HP 옴니북 울트라 플립을 173만 7,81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41만 4,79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노트북의 심장은 바로 CPU와 램입니다. CPU는 문서 작성, 웹 서핑 정도의 가벼운 작업이 주 용도라면 인텔 i3나 라이젠3로 충분합니다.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하거나 간단한 영상 편집이 필요하다면 인텔 i5나 울트라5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편집, 데이터 분석, 그래픽 작업 등 전문 작업을 하신다면 인텔 i3나 울트라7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램은 작업 성격에 따라 다릅니다. 8기가는 가벼운 작업에 적합하고 16기가는 멀티태스킹이나 간단한 영상 편집에 알맞으며 32기가는 대규모 데이터 처리나 고사양 작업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그래픽 작업이 필요한지 여부도 중요한 기준입니다. 문서 작업, 영상 감상, 가벼운 영상 편집에는 내장 그래픽으로 충분합니다. 하지만 3D 렌더링이나 AAA급 게임처럼 고사양 작업이 필요하다면 외장 그래픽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크기와 무게 차이에 따른 휴대성과 사용성은 서로 trade-off 관계라 볼 수 있습니다. 화면이 클수록 작업하기 편하지만 무거워지고 화면이 작을수록 가볍지만 작업 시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자주 휴대하거나 휴대성이 중요하다면 13인치나 14인치 제품이 적합합니다. 큰 화면을 선호하거나 휴대 빈도가 낮은 분들 또는 자차 이동이 잦은 경우에는 16인치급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휴대를 고려한다면 1.5kg 미만의 무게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매 시기도 중요합니다. 높은 할인폭이 적용된 시기를 잘 활용하세요. 특히 할인 기간에 너무 고민만 하다가 기회를 놓치지 말고 빠르게 정하는 것이 비용 절감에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HP 2024 옴니북은 어떤 제품일까요? HP 2024 옴니북은 요즘 화제의 CPU 인텔 울트라7 루나레이크 프로세서를 탑재해 전력 대비 성능을 말하는 전성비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습니다. 그 말은 즉 같은 배터리 양으로 기존 노트북들보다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HP 옴니북은 한 번 충전으로 무려 21시간이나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32기가 램으로 대규모 데이터 처리나 영상 편집 시에도 속도 저하가 없습니다. HP 2024 옴니북은 고성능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을 장착해 일반적인 그래픽 작업은 물론 가벼운 게임까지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1TB SSD는 대용량 영상과 사진 저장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360도 플립 모드를 지원해 전문가, 크리에이터, 멀티태스킹이 필요한 직장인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됩니다. 특히 AI 작업이나 고화질 영상 편집을 하는 분, 그리고 가볍고도 배터리가 오래가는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HP 2024 옴니북은 1.35kg의 초경량 디자인과 14인치 크기로 이동성과 작업 공간의 균형을 잘 맞췄습니다. 외근이 많은 직장인이나 이동하며 작업하는 학생들에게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HP 옴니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파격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